용인시 처인구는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오른쪽에 있는 용인 반도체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가 더더욱 발전하기 위해서는 여기 L자형 반도체 벨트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는데, 이 L자형 반도체 벨트는 경기 용인 플랫폼 시티에서 연결을 해서 기흥에 있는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세메스, 램 리서치 알앤디 센터로 가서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동 남사 쪽으로 와서 여기 새까맣게 되어 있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 산업단지가 있는 반면에 바로 그 위에는 용인 테크노밸리 그 원이 있고요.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 그리고 여기 십자가 바로 위에 여기가 육십구만 평이 개발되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 공식적인 명칭은 이동 공공주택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와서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고, 여기 가운데에 여기 나와 있는 여기가 바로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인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이쪽에 그 반도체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반도체 고속도로는 화성 양감을 거쳐서 용인 남사를 거쳐서 이동을 거쳐서 원삼으로 가가지고 백암, 그래서 중부 고속도로가 연결되는 일죽 아이씨로 연결되는 용인시의 야심찬 이런 반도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벨트는 더욱 두텁고 촘촘하게 만들어지는 이 L자형 반도체 벨트가 앞으로 용인시 처인구의 반도체 산업을 아주 이끌어 나갈 중요한 반도체 벨트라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벨트와 반도체 고속도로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